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프라임 경제, 저세상 공약 거짓 신인 불출마 예상했는데 출마하나 정치 생명 위기다. 네, 이렇게 진단을 했습니다. 네, 프라임 경제에서 이런 보도를 낸 바 있어요. 그래서 이번 총선에 이 거짓 신인이 안 나오나, 네, 이런 의문을 제기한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저세상 공약 쏟아내다가 각종 송사, 최근 성추행 집단 고소까지 정치생명 위기다. 네, 이런 기사를 내보냈는데요. 네, 이 총선이 20일 앞으로 다가왔죠. 저세상 공약으로 유명한 교주 이야기를 다룬 것입니다. 네, 그리고 예비후보 등록과 동시에 이 교주의 참여를 결정을 했는데 각종 송사에 얽힌 데다 최근 신도들로부터 성추행 혐의로 집단 고소를 당해 수사선상에 올랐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 사건이 큰 이슈가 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죠. 네, 그래서 지금 경기 북부 경찰청이 고소인 조사를 진행해 마무리 상황에 놓여 있고 교주를 소환할 계획이다라는 것이죠. 네, 뿐만 아니라 지난 재판에서 1심, 2심 다 징역 2년, 집행유예 3년이 떨어졌죠. 지금 대법원 재판이 진행 중이다. 이러한 부분들 분명히 인식을 해야 하고요. 뿐만 아니라 이 정치 생명이 위기다, 이런 얘기까지 했는데 이 교주가 정치 생명이 있을까, 저는 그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저도 처음에는 제가 외국에 해외에 5년을 머물렀기 때문에 복지정책을 제가 연구를 했어요. 그러다가 이 자의 그 정책을 보고 복지정책과 굉장히 밀접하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정치인인지 착각을 한 거죠. 알고 보니까 이자가 뒤에서 포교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주만물 창조신, 그리고 재림예수, 삼위일체 하나님, 종합 메시아입니다. 완전히 메시아 백화점을 차려놓고 미륵이다, 심지어는 삼위일체 하나님이다, 우주신이다, 우주 창조신이다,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천지만물 창조신이다, 전지전능신이다, 이러면서 이 신백화점을 차려놓고 자신이 신격화를 스스로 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고 충격을 받았고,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이게 종교 장사, 그래서 천국 티켓, 축복 그리고 대천사 판매하는 이러한 모습들, 또 각종 영감상법하고 유사한 그런 어떤 물건의 영적 에너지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해가지고 판매하는 모습들, 그리고 각종 의혹, 네, 뭐 부동산 의혹부터 해가지고 이런 추행 의혹이나 폭행 의혹이나 이런 것들을 제보받으면서 이자가 가면을 수십 개를 쓰고 있구나. 네, 이 얼굴이 양면이 아니라 아주 그냥 전방위적인 얼굴을 가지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이자에 대해서 여러 가지 조사를 하면서 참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치 생명 위기다 그러는데 이건 저는 걸맞지 않는 얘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뭐 안철수 후보가 내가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그러면 국민들이 찍겠습니까? 안 찍죠. 이자는 앞에 나와서 자신의 이미지를 정치인으로 포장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 뿐만 아니라 이자가 뒤에서는 천국 티켓을 판매하고 대천사를 판매하는데 이것이 주 목적이 아니냐. 어떤 후보도 이준석이 내가 처녀 몸에서 나왔다 그러면 안 찍습니다, 국민들이. 네, 이낙연, 이재명이 나는 재림예수다 그러면 국민들이 안 찍어요. 네, 심지어는 기독교인들도 안 찍습니다, 그거는. 네, 또 뭐 예를 들어서 지금 뭐 한동훈이 출마해갖고 나는 미륵이다 그러면 불교인들도 찍지 않습니다. 이런 정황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치 생명 자체가 아예 없었다, 이렇게 보는 것이 현명하지 않느냐. 이제 이 반사회적인 종교 생명도 위태롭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이제 국제적인 반사회적인 종교 이 규탄 기자회견이 유명 기자회견장에서 열리게 됩니다. 네, 여기서 이 교주의 성추행 의혹 핵폭탄이 터지게 됩니다. 토네이도가 시작이 되고, 그리고 판도라의 상자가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더욱 많은 언론 방송들이 분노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국민들이 이자를 심판해야 된다는 목소리가 더 크게 터져 나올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라임 경제는 저세상 공약 거짓신인 불출마를 예상했는데, 오늘 뭐 유튜브 보니까 뭐 출마하네 마네 막 이러고 있어요. 지금 뭐 출마 등록하네 이러고 있는데 심판의 시간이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절대 피해갈 수 없다. 그리고 지금 각종 언론에서 보면은 고소인들에 대해서 이렇고 저렇고 이 교주의 법률 대리인 측이 이렇고 저렇고 얘기하는 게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주 날카롭게 저도 비판을 하고, 그리고 이 물타기를 중단시켜야 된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박 방송을 계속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고, 이 교주는 이제 진실의 검을 받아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절대로 피해가지 못한다. 그리고 지금 많은 언론 방송들이 심층적인 탐사보도 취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지금 취재에 나서겠다 하면서 지금 너도 나도 인터뷰를 하겠다라고 달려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국에 서울, 경기, 충청권, 또 광주, 부산 모든 지역에서 많은 분들이 지금 들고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총체적으로 나서게 될 것이다. 이제 두려움이 없죠. 이 마지막 전쟁에서 진실이 반드시 승리하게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이번에 이 비호 세력들, 그리고 함께 동업하는 세력들, 그리고 자산관리 세력들, 이자들도 총체적으로 다 심판의 대상이 될 것이다. 이미 모든 조사에 촉이 이미 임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샅샅이 모든 조사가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그리고 검찰총장과 경찰청장까지 당장 나서야 된다. 윤석열 대통령이 나서야 된다. 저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끊임없이 대통령실에 목소리를 전하고 지금 여당의 여의도 연구원장까지 반사회적인 종교에 대한 법을 발의하겠다라고 나서고 있는 이러한 정황이고, 이번에 기자회견이 이루어지게 되면 정치권에 파다하게 이 소식이 더 퍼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실의 싸움에서 진실한 그러한 사람들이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말씀을 드립니다.